홍콩보험은 팔 년 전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듯 불법이 아닙니다. 보험업 감독 규정과 보험업법 시행령에 나와 있듯 외국 보험회사와 보험 가입을 체결할 수 있고 생명보험은 가입이 가능한 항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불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법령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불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 불법이라고 했으면 홍콩처럼 금융 선진국에서 과연 한국인 고객의 가입을 받을까요? 상식적으로 절대 받지 않을 것입니다. 홍콩의 금융은 한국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선진국입니다. 실제로 세계적으로 금융범죄를 일으킨 사람과 관련이 있는 동일 이름은 홍콩 보험사 측에서 한 번 더 검증을 거칩니다. 그 말은 이미 모든 불법적인 행위에 대한 것은 가입조차 받지 않고 사전에 차단을 합니다. 보험료 송금은 신고의 대상이 아닙니다. 외국환 거래 규정에 나와 있듯 신고를 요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가입할 때 은행에서 거부할 이유도 없고 한국에서 신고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